자, 진법 계산 정리입니다. 교과서 52페이지를 예로 들어볼게요. 52페이지 보면은 69를 설명한 게 있어요. 69. 요걸 한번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먼저 69. 69를 2로 나누어서 몫을 구하고 나머지를 구하는 방식으로, 그죠? 34, 1 남고, 17, 0 남고, 8, 1 남고, 4, 0 남고, 2, 0 남고, 1, 0 남고, 1은 나눌 수 없으니까 0이 되고, 요 1이 가 있죠. 그죠? 꼭 0이 되게끔 나눠서, 나눌 수 없다가 나눠서 나머지를 밑에서 위로. 그래서 1, 0, 0, 0, 1, 0, 1, 1, 0, 0, 0, 1, 0, 1. 요렇게 푸는 방법이 기본적인 겁니다. 자, 방금 한 거를 같이 안 해볼게요. 69를 2로 나누는 방법, 이진법 만드는 방법. 69 씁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2를 딱 쓰고, 2, 3은 6, 2, 4, 8, 나머지가 1이에요. 그 다음에 2, 1은 2, 2, 7, 2, 14, 나머지도 0이고, 2, 8, 2, 16, 나머지는 1, 2, 4, 8, 나머지는 0, 2는 4, 나머지는 0, 2, 1은 2, 나머지는 0. 근데 1은 1은 못 나오죠. 그죠? 못 나오니까 0이고 1이 그대로 와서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0이 될 때까지 구해서 나머지를 역으로 1, 0, 0, 0, 1, 0, 1. 그래서 답은 69 진수를 이진수 만들면 1, 0, 0, 0, 1, 0, 1 이진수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기본적인 구하는 방법이 있었고, 저번에 선생님이 배운 것처럼 10진수는 1, 10, 100 이렇게 가죠. 그죠? 이진수는 1, 2, 4, 8, 16, 32, 64, 128 이런 식으로 간다고 했어요. 그죠? 보면은 1 붙은 게 64고 1 붙은 게 4고 1 붙은 게 1이에요. 그래서 이진법은 1이 들어간 거 위에 해당되는 요 배수, 2의 배수를 딱 더해서 64 더하기 4 더하기 1 하면은 69가 되죠. 이렇게 검산하는 방법이 있고, 이걸 이렇게 계산하고 바로 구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10진법을 2진법 구하는 방법. 2진법이기 때문에 2의 배수로 자릿수 구합니다. 1, 2, 4, 8, 16, 32, 64, 128인데 제가 69를 구하기 때문에 128은 될 수가 없어요. 왜? 1이 이 수가 더하는 게 있으니까. 자, 한번 봅시다. 64 하나 였고, 그러면 69도 5가 모자라죠. 그죠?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고 못 들어가요. 왜냐면은 더하면은 69 넘어버리기 때문에. 자, 4는 여기는 64 더하기 4니까 68이죠. 그죠? 들어갈 수 있고, 나머지 1이니까 이렇게 구하는 거겠습니다. 자, 2로 쭉 나누거나 아니면 이 자릿수를 더해서 집어넣거나 쉬운 방법을 쓰면 되는데, 선생님이 주전 이 방식을 써야지 빨리 많은 수를 계산할 수 있어요. 1부터 2진법 꼭 1로 시작하는 거고, 2, 4, 8, 2의 배수가 간다 하는 거, 이게 1024까지는 꼭 기억하세요. 2의 10승 거. 그죠? 2의 2의 10승은 1024다. 이 정도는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진법이 있고 16진법이 있어요. 그죠? 책에 보면은 8진법은 8로 나눈 어디 있습니까? 나머지. 16진법은 10으로 나눈 나머지. 이거 똑같은 방식이죠. 이렇게 한 방식이 있는데 뭐 이렇게 상관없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컴퓨터의 편리성, 진법 변환의 편리성을 모를 때 이 방법을 쓰는데 지금은 빼왔으니까 이 진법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을 해볼게요. 자, 이 진법, 8진, 16진법에 컴퓨터가 이걸 많이 쓰냐면은 2의 배수기 때문에 8은 2의 3승이죠. 그죠? 16은 2의 4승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승만 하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많이 쓰는데 지금부터 변환 방법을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먼저 2에서 8로 가는 방식이 있고 8에서 2로 되돌아가는 방식이 있어요. 그죠? 먼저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작은 2에서 작은 게서 8로 가려면 큰 데로 가려면은 작은 놈이 큰 놈 가려면 뭉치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8은 3승이라 하는 꼭 기억하고 이진법을 어떻게 하면 8진법 되냐면 이진법의 세 자리를 한 자리로, 그러니까 세 자리를 한 자리로 묶고 세 자리 묶어서 한 자리 만들어주면 줄여지는 거죠. 그죠? 묶으면은 묶는다 또는 줄인다. 세 자리를 한 자리로 줄이면은 8진법이 돼요. 반대로 8에서 2로 갈 때는 줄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놈 한 자리가 어떻게 세 자리로 늘려주면은 3을 늘려주면은 2진법이 되는 거예요. 8진법 한 자리가 2진법 된다. 반대로 16진법은 2에서 작은 게 큰 걸 하잖아요. 작은 데 큰 거 할 때 묶어야겠죠. 몇 개 묶냐? 승을 보면 돼요. 2, 4승이니까 4개. 그래서 4칸을 줄여서 한 칸. 한 칸을 만들어주면은 16진법 한 자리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16에서 2 가는 거는 큰 놈이 작은 놈 가니까 그죠? 늘리면 되겠죠. 한 칸을 반대로 4칸, 1에서 4, 한 칸을 4칸 늘리면은 이진법으로 바뀌는 거예요. 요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진법을 8진법으로 가는 방법 해볼게요. 아까 배운 대로 2에서 8로 갈 때는 작은 놈에서 큰 놈 가려면 묶어야 되겠죠. 그죠? 몇 개? 3개씩. 그래서 8승 꼭 기억합시다. 2의 3승이다. 8은. 그래서 3승이기 때문에 3개. 뒤에서부터. 꼭 뒤에서부터 묶어야 됩니다. 3개씩. 묶었는데 야는 모자라죠. 그죠? 앞에 꼭 빈칸 0을 붙여주고 1, 2, 4, 1, 2, 4, 1, 2, 4를 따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등이 3개니까 뭔지 모르지만은 8진을 바뀌면은 숫자가 3개가 나올 거예요. 자, 4하고 1만 1이잖아요. 그죠? 2개 더하면 5가 됩니다. 다 0이니까 0이 되겠죠. 1밖에 없죠. 그죠? 1 붙은 건 1입니다. 그래서 8진수 105. 세 자리 묶어서 한 자리 되고 묶어서 한 자리로 줄어들죠. 그죠?
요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해볼게요. 이제 바로 가봅시다. 바로 가면은 이진법 8에서 2 갈 때는 8에서 2 갈 때는 한 자리를 세 자리 늘려라겠죠. 이제 바로 늘려볼게요. 각각을 세 칸씩 늘려갖고 칸을 미리 만들고 하면 훨씬 쉽습니다. 만들고 1, 2, 4는 이진법의 성이니까 그대로 써주고, 자, 이어볼게요. 5가 되려면은 4 큰 데부터 쳐야 되니까 4 하나 0 하나 1. 그죠? 0이니까 다 0입니다. 1이니까 4 0 2 0 1. 앞에 0은 필요 없으니까 1 0 0 0 1 0 1. 맞잖아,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16진법 볼게요. 그죠? 이진법을 16진법 바꾸는 방법은 작은 데서 커졌잖아요. 그죠? 작은 데서 커지려면 묶어야 돼요. 어떻게? 네 자리를 묶어서 하나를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 묶어볼게요. 뒤에서부터 네 칸을 묶어요. 자, 네 칸 묶었는데 없죠, 그죠? 없는 칸 모으고. 그러면 두 덩어리죠, 그죠? 뭔지 모르지만 16번 숫자가 두 개 나올 거예요. 자, 1, 2, 4, 8. 위에 쓰나 밑에 쓰나 붙이는 거니까 1, 2, 4, 8에 4, 1, 1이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5입니다. 나도 1, 2, 4, 8인데 지금 1부터는 4밖에 없죠, 그죠? 그럼 답은 4예요. 그럼 16분 4, 5가 됐죠, 그죠? 자, 줄어든 겁니다. 16에서 2 가려면 자주 늘어나겠죠? 자, 늘어난 거 해볼게요. 이진법에서 16에서 2 가면 늘어나야 돼요. 2에 4승이니까 한 자리가 어떻게 네 자리 늘어나. 각각이 4칸으로. 각각을 1, 2, 4, 8, 1, 2, 4, 8 적어주고, 자, 5가 되려면은 8은 못 들어가고 4 하나 1 하나. 4가 되려면은 0이고 4 하나 0, 0. 자, 0은 필요 없으니까 1 0 0 0 1 0 1. 위에 거 똑같잖아요. 그죠? 요렇게 진법을 상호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꼭 작은 데서 큰 거 갈 때는 묶고, 큰 데 작은 할 때는 풀어준다. 묶고 풀어준다. 8로 갈 때는 3을 기억하면 되고 16 갈 때는 4를 기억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